이게 제가 2018년도에 냈던 책인데요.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계속 제 학생들이 한글판을 써달라 그래서 제가 최근에 한글판을 부랴부랴 써서 아마존에서 팔고 있어요. 이 책의 내용이에요. 이 책은 검사법에 대한 책이 아니에요. 검사법의 원리를 담고 있는 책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이런 검사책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쓴 거고요. 본론으로 들어가 봐서 요통 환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straight leg raising, 그러니까 하지 거상 검사를 시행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몰라요. 제 얼굴을 쳐다봐요. 이게 양성인가 음성인가. 이걸 이렇게 얘기하면 양성이에요? 음성이에요? 이거 너무나 간단한 검사잖아요, 사실. 하는 방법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환자가 땡기다 그러긴 해요. 여러분들이 뭐 각도도 외워요. 60에서 뭐 70도, 뭐. 그래서 거기서 생기는 것 같으니까 양성인 것 같아요. 뭐 이러고 그래요. 근데 확신이 하나도 없어요. 환자는 막 아파가지고 밑에서 쩔쩔매는데 다리 든 채로 나한테 물어본단 말이죠. 다리 들 때 어떤 통증이 나타나야 돼요? 네이처가, 통증의 네이처가. 이 검사를 딱 해봤는데 긴가민가하면 뭘 더 해봐야 돼요? 하지거상 검사에서. 그걸 sensitizing maneuver라고 하거든요. 민감도를 늘리는 검사. 머리를 드는 것도 sensitizing maneuver인데 이게 왜 드는 거죠? 마지막으로 지금 다리를 드는 것이 디스크랑 무슨 상관이에요? 다리를 드는 게. 이 질문을 하고 싶어요. 이 마지막 질문이 사실 맨 먼저 나와야 되는 질문인데 다리를 든다고 해서 디스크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예요? 대답하실 수 있는 분 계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여러분들이 어떤 검사를 하건 다리를 들었잖아요. 그때 피부 밑에서, 안 보이는 피부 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모른다면 여러분은 그 검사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리를 몇 도 드는지 뭐 어떻게 드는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이 다리를 들 때 안 보이는 피부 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모른다면 여러분은 그 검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건데 실제 검사법을 가르칠 때는 방법을 가르쳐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안 가르치니까 여러분들이 그 검사를 해석할 능력이 없더라고요. 사실 다행히도 이 피부 밑에서 일어나는 일이 되게 단순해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 두 가지 갖고 오늘 얘기해 볼 거예요. 피부 밑에서 일어나는 일만 알면 이 질문이 자동적으로 다 대답이 돼요. 다리를 어떻게 내려야 될지, 어떤 방법으로 sensitizing 해야 될지 외우는 게 전혀 아닙니다. 다리를 들 때 일어나는 일은 신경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다리를 들어서.
네, 좀 이해가 안 가도 괜찮아요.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이거부터 딱 고개 끄덕거리는 사람 있잖아요. 이것만 알면 사실 검사법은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보면 발레리나가 왔어요. 환자로. 발레리나가 왔는데 한 85도 근처에서 통증을 호소해요. 그러면 양성일까요? 음성일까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음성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그건 양성이에요. 발레리나기 때문에. 그 사람은 햄스트링에서 통증이 유발되지 않거든요. 그런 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실제 원리를 알고 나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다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physical examination이 뭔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학적 검사. 이학적 검사는 눈과 손, 귀와 모든 나의 감각, 내가 느낄 수 있는 모든 sensory를 동원해서 목표 부위, 허리면 허리, 무릎이면 무릎, 목표 부위의 손상을 평가하는 방법이에요. 영어로도 써놓은 거 한번 보세요. Process of evaluating objective anatomic findings. 이게 뭐 결과, 손상이죠. Through the use of observation, palpation, percussion, auscultation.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뭔 일이 일어나는지 판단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깨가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저는 어깨가 아프면 이렇게 돌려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뒤로 갈 때 아픈지 아픈지 하나도 모르는데 그래요. 여러분들 남편이나 아이들도 그럴 거예요. 엄마 나 어깨 아파. 이렇게 할 때 아픈데 이거 뭐야? 그러고 그럴 거예요. 그게 physical examination이에요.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physical examination을 늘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근데 왜 하는지 모르죠. 엄마 이렇게 할 때 아픈데 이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할 때 아픈 게 뭔지 모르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아픈 게 뭔지 알아나가는 게 physical examination, 이학적 검사예요. 자, 팔을 돌려보기도 돌려보죠. 이게 range of motion test예요. ROM 테스트가 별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엄마가 만져보면 그 밑에 밑에, 아, 거기 너무 아파. 이게 palpation이야. 촉진이에요. 이게 뭐가 신기한 일이고 뭐가 해야 될 일 말아야 될 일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하는 일이에요. 또 힘을 줘보기도 해요. 아, 그냥 할 땐 괜찮은데 이렇게 팔 밀라 그러면 아파. 엄마 나 글씨를 못 쓰겠어. 이것만 펜만 들면 아파. 힘을 줘보기도 하는데 그런 건 저항 검사라 그래요. 근력을 테스트하는 검사예요. 이게 physical examination 다 있는 방법이고 사실 요것만 갖고 모든 검사가 이루어져 있어요. 되게 싱겁죠. 저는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고 나니까 싱거운 놀이들을 재밌게 하는 걸 발견했어요. 막 공을 던지고 받고가 왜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스무고개를 해요. 끝말잇기 같은 거. 우리 아들은 스무고개를 하면 이렇게 물어봐요. 귀가 커요? 아니면 코가 커요? 우리 아이는 머릿속엔 이미 머릿속에 코끼리나 토끼가 상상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물은 어저께 들었던 동화나 봤던 테레비에 나왔던 거일 가능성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환자 진료 볼 때 미안하지만 똑같이 진료해요.
어제 오십견을 배웠으면 모든 환자가 오십견처럼 보이고요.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지부터 물어봐요. 여러분한테 physical examination을 시켜보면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쳐요, 애시당초. 어깨 아플 때 해야 되는 검사를 한 10가지 정도 배워요. 그리고 그걸 sequential하게 쭉 해요. 그렇게 해서는 답에 도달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어느 순간부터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생물이에요, 무생물이에요? 다리가 두 개예요, 네 개예요? 재미가 없죠, 그때부터. 이제 얘가 자라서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알아나간 거죠. 여러분이 검사하는 것도 똑같이 우리 아들처럼 systemic하게 좁혀나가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이게 이학적 검사예요. 그래서 그 검사는 첫 번째 진료할 때 이게 general한 흐름이에요. 먼저 open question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환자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환자가 표현하는 방식으로 어떻게 다쳤는지, 어떻게 아픈지. 이게 physical examination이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Hawkins test나 Patrick sign 이런 거는요, orthopedic special test라 그래야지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상하게 한의사들은 계속 이학적 검사, 뭐 근골격계 이학적 검사 그렇게 부르거든요. 근데 사실 근골격계 이학적 검사는 처음에 ROM 테스트, reflection 테스트, 가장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체중 재는 거 이런 게 다 physical examination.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중에서 맨 마지막 단계예요. 그 orthopedic special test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환자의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그 환자의 이야기에 대해서 닫힌 질문, closed question으로 심화시켜 나가죠. 그러면 그 다칠 때 바깥쪽이 아팠어요? 왼쪽이 아팠어요? 다칠 때 뚝 하는 소리는 안 들렸나요? 이런 식으로 심화시켜 나갑니다. 그 다음에 finally 내 머릿속에 이거 뭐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하는 검사가 orthopedic special test예요. 그때 하는 게. 그럼 이 질문은 무슨 질문이냐면 yes or no question이에요. 그러니까 open question, closed question, yes or no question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physical examination special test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가 아프다고 해서 뭐 Neer sign, 뭐 Hawkins sign 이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먼저 진찰을 다 하고 환자의 병력을 듣고 내가 심화된 질문을 하고 이거 뭔가 안에서 충돌하는 것 같은데 하면 그거를 yes or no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게 special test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인데 앨리스가 체셔 고양이한테 갈림길이 나타나니까 물어요. 이 길이 맞는 길이냐고 물어봤더니 체셔 고양이가 물어봐요. 어디로 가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앨리스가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다고, 근데 맞는 길로 가고 싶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체셔 고양이가 어디로 가든 상관없잖아. 네가 가는 곳을 모른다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와요. 정형외과 검사할 때 yes or no라고 물어보는 question이라는 이유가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제가 보면 뭐 회전근개 파열이나 흉곽출구 증후군이나 Carpal tunnel syndrome이나 이런 병이 무언지 모르는 학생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은 들어봤는데 저게 pathology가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를 모른단 말이죠. 뭐 흉곽출구증후군이라면 어디서 눌린 건지, carpal tunnel syndrome 어디서 무슨 신경이 눌린 건지 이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테스트가 무의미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그 길을 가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그 테스트는 그 병리를 재현시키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테스트를 잘 알고 싶다면 기본적인 병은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회전근개 파열이 뭔지. 근데 제가 학생을 가르쳐보면 극상근 파열이랑 다른 회전근개 파열이 뭐가 다른지를 구별도 못해요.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면 무조건 다 극상근 파열인 줄 알아요. 근데 회전근개는 4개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로지 극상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병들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 목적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해요. 검사를 이해하려면. 목적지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검사는 아무 의미가 없고, 또 많이들 실수하는 게 이렇게 테스트 이퀄 이퀄 질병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테스트가 어떤 질병을 의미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알아요. 저도 이렇게 배웠거든요. 이게 좀 공부를 해보니까 미안한 얘기지만 되게 야매스럽게 배우는 거예요. 저렇게 배우면 쓸모는 있어요. 근데 그게 본질은 아니라서 진료실에서 써먹긴 되게 힘들어요. 어떤 테스트건 어떤 병을 의미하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textbook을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 어떤 테스트는 뭐를 의심할 수도 있고 뭐를 의심할 수도 있고 뭐를 의심할 수도 있다. 몇 퍼센트에서 어떤 환자들이 이 테스트의 양성을 보인다. 뭐 몇 퍼센트에서 이런 환자들이 양성을 보인다. 이런 식으로 통계적으로 나옵니다. 이 테스트 기억하시죠? Drawer's test, Lachman's test. 어떤 테스트가 더 좋아요? 어떻게 배워요? 보통 Lachman's test가 더 좋다고 배워요. 그럼 저는 드는 생각이 그래요. 그럼 왜 라크만 테스트만 가르치지 이것도 가르치지? <laughs> 저는 그게 이상한데, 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양성 반응은 이게 뭐 1인치 정도 이렇게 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hyper transition이라 그래요. 이게 이동을 하면 양성으로 배운단 말이죠, 학교에서. 근데 이게 트랜지션 없어요. 안 당겨져요. 그런데 아파요. 내가 당길 때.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에 제가 대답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정형외과 검사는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지 않아요. 환자가 대답하는 사인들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거든요. 이 환자가 보이는 반응에 대해서 내가 상당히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병이다 아니다 무 자르듯이 가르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어떤 손상이겠는가 하고 환자의 반응을 보고 내가 추리할 수 있어요. 그게 정형외과 검사예요. 이학적 검사예요. 그리고 그게 커뮤니케이션이에요. 그래서 정형외과 검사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환자와 같이 추는 춤 같아요. 저는 느지막에 집사람이랑 탱고를 배운 적이 있어요. 한 3개월 배웠는데 되게 유명한 곳에 가서 배웠는데 이혼할 뻔했어요. 근데 우리 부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배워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딱 거기 부부가 많은데 나올 때 다 그냥 한 3m씩 떨어져서 걸어서 나와요. 진짜로. 배워보신 분은 알 거예요. 탱고를 추려면 저는 그 스텝이 있는 줄 알았어요. 외워서 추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리드가 하는 사람이 남자가 내 손으로 감싸는 내 팔로 내 움직임을 전달하면 거기에 맞춰서 춤이 춰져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랑 추면 우리 집사람이 하나도 못 추는데 거의 강사랑 같이 추면 프로처럼 춰요. 휘 막 돌아다녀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그 강사랑은 손과 몸으로 허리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예요. 내가 이쪽으로 갈게. 여기서 멈출게. 여기서 스핀할 거야. 그래서 그 멋진 춤이 되는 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정형외과 검사도 제가 늘 강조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것만 오늘 얻으셔도 돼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둘이 추는 춤이에요. 그래서 환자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이거는 verbal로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환자가 검사할 때 탱고를 출 때처럼 몸으로 이야기해요. 어? 다리가 당겨지는 느낌이 안 당겨지긴 하는데 내 손의 느낌이 좀 다르네? 환자가 아프다 그러네? 근데 어떻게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물어볼 게 엄청 많아요. 검사에서 이게 안 당겨지네 음성하고 쓰는 게 아니에요. 안 당겨지네? 근데 환자는 어때요? 아프다 그래요. 어디가 아프죠? 내 손의 느낌은 뭐가 이상하지? 이 context를 아는 게 검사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려울 것 같죠? 되게 쉬워요. 들어봐요. 정말 쉬워요. 검사법 100가지 외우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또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쉬운 이유가 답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다친 걸 보는 그 손상이 요거 중에 하나예요. Ligament, tendon하고 muscle, 그리고 cartilage, 뼈, 신경 요거 중에 하나예요. 범인이 객관식이에요. 손상은 여기 여러 가지 써놨지만 하나하나 다름없어요. 찢어진 거예요. 대부분의 손상은 다 찢어진 거예요. 찢어져서 염증이 생긴 거고, 찢어져서 팔을 못 움직이는 거고.
그 다음에 신경 쪽에서는 entrapment가 있어요. 눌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갖고 조합만 하면 돼요. Cartilage의 tear, ligament의 tear, 뭐 nerve의 entrapment. 그러니까 범인 찾는 게 그렇게 어렵잖아요. 뭐만큼 쉽냐 하면 우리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가시에 잘 찔려요. 그러면 박히면 여러분들 이렇게 찾잖아요. 이렇게 만져서. 안 찾아요? 찾죠. 그게 physical examination. 근데 만질 때 어떤 일이 발생해요? 만질 때 여러분이 못 찾아요. 만지면 여기 느껴져요, 가시가? 안 느껴질걸요? 느껴질 때도 있죠, 여기 끝에, 요 손에. 근데 박힌 손에 통증이 느껴지지 않아요, 내가 만지면? 그래서 어디 있는지 알죠? 그게 physical examination. 그래서 physical examination orthopedic special test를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provoking test라고 해요. 이거 제가 지은 말이 아니에요. 원래 많이 쓰는 말이에요. Provoking test. 가시를 왜 만져요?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 되죠. 일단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 되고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고 얼마나 깊이 박혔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만져서 찾잖아요. 이 정도면 내가 뽑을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바늘로 따야겠는데? 판단이 되잖아요. 만져보고. 근데 어떻게 판단하냐면 provoke해서 판단해요. 근데 보이지 않는 걸 만져서 통증을 유발시켜서. 그러니까 가시가 박힌 거를 반대쪽 손으로 재현시킨 거예요. 이렇게. 그런 테스트를 다 provoking test라고 그러고요. 이게 one and only rule이에요. 모든 special test. 이 원리 하나밖에 없어요. One and only principle이에요. 가시를 찾는 거. 내가 만져서 통증을 유발하는 게 one and only rule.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어디가 다쳤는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저렇게 만져봐서 환자의 통증을 유발한 다음에 어디가 어떻게 다쳐졌는지 찾는 게 바로 provoking test, 대부분의 orthopedic test입니다. 이 테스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안 보인다는 점이에요. 가시도 안 보이니까 만지잖아요. 보이면 그냥 돋보기 쓰고 이렇게 뽑을 텐데 안 보이니까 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는 ankle sprain, disc herniation 다 안 보여요. 뭐 회전근개 파열 이렇게 상자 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볼 수 있으면 그냥 끄집어내면 되는데 그럼 어떻게 상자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찾아요? 첫 번째 저거 좀 들어보겠죠. 흔들어도 보고 안에서 미끄러질 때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도 볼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튕겨보면서 그 안에서 스스로 움직이면 어, 고양이 아니야? 여러 가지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찾는 게 physical examination입니다.
자, 제가 usual suspects라고 그랬어요. 범인들이에요. 범인은 크게 나눠서 두 가지예요. 우리가 근골격계 이학적 검사를 했죠. musculoskeletal system이에요. 하나는 muscular system이고 하나는 skeletal system이에요. Muscular system에는 muscle과 tendon이 있어요. Skeletal system에는 bone and ligament가 있어요. 범인이 점점 줄어들죠. 거기다 신경 하나만 더하면 돼요. 그 두 개, 세 개. Muscle and tendon, 얘는 거의 검사법이 같아요. 따로 구분을 안 해요. Bone and ligament, 얘는 구별이 되죠. 그래서 검사도 달라요. 그래서 muscle and tendon, bone, ligament, 신경. 요밖에 없어요. 검사하는 suspect들이. 이게 지금 hinge joint거든요. 무릎 관절이에요. 여기가 femur죠. 밑에가 tibia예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관절이에요. 이런 관절에는 이렇게 인대가 움직임에 방해하지 않아서 잡고 있어요. 이 관절을. 요게 ligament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ligament는 하는 일이 가구 조립할 때 볼트와 너트랑 똑같아요. 볼트와 너트가 잡아주잖아요. 그게 헐거워지면 가구가 불안정하겠죠. Ligament가 손상이 되면 관절이 불안정해져요. 그게 첫 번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찢어졌다. 그러면 이게 움직일 때 헐거워요. 왔다 갔다 막 삐걱거려요. 이렇게 틀어질 것 같아요. 그렇게 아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muscle and tendon이에요. Tendon은 muscle을 뼈에다 붙여주는 latch 같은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렇게 걸쇠. 앞에서 끄는 자동차는 muscle이고요. 이 muscle이 뒤에 있는 자동차에 걸리는 걸쇠예요. 그게 tendon이에요. 그래서 tendon은 겉모양은 ligament랑 비슷하지만 department가 운동부서로 보셔야 돼요. 자전거도 페달을 밟으면 운동을 하잖아요. 그걸 전달해주는 게 체인이죠. 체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tendon이에요. 그래서 생긴 거는 ligament와 비슷해도 tendon은 운동부고요. Ligament는 구조부예요. 그러니까 섀시를 담당하는 부분이고 엔진과 샤프트는 muscle과 tendon이에요. 운동을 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테스트하는 방법도 이렇게 두 개가 비슷하고요. 이렇게 뼈와 인대가 구조부로 또 테스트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면 어떻게 테스트할까요? 자동차가 운동부가 망가졌는지 보려면 일단 시동부터 걸어야죠. 그래서 muscle and tendon은 시동을 걸어서 테스트를 해요. 움직여봐서 테스트를 해요.
그러니까 환자 스스로 muscle을 fire 시켜요. 그러니까 muscle을 이렇게 수축시키고 힘을 줘보고 이런 식으로 검사해요. Muscle and tendon은. Ligament나 뼈는 어떻게 검사하냐면 이렇게 우그러뜨려 봐요. 흔들리나. 이게 튼튼한지 않은 볼트가 잘 조여졌는지 보려면 흔들어 볼 거 아니에요. 의자도, 침대도. 근데 삐걱거리면 어디 헐거운 데가 있나고 재줄 거 아니에요. 그게 structure의 검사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검사하는 대상이 objective가 운동부냐, muscular냐, 그러니까 muscle and tendon이냐, 아니면 이게 structure part냐, skeletal part냐, bone이냐, ligament냐, 그거부터 판단하셔야 돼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그래서 두 가지죠. 어디에 문제가 있느냐, 이게 지금 muscle이나 tendon이냐, 혹은 ligament냐, 아니면 nerve냐, 아니면 그게 얼마나 심하게 찢어졌느냐, 아니면 그냥 살짝 눌렸느냐, 아니면 어디서 낑기느냐, 이런 걸 판단하는 겁니다. 15분 쉬었다가 또 다음 진행해 보죠.